자, 이 문제는 절대값이 있는 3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을 우리가 체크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fx가 이제 마이너스 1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되어 있습니다. 절대값 fx가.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식이 되게 되면 우리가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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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이면서 미분 불능점이 이렇게 세 개씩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마이너스 1에서만 이제 우리가 될 수 있겠죠. <laughs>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이런 식의 모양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3과 5에서 적어도 식을 하나 갖는다고 되는데 그렇게 되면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마이너스 1을 지나가면서 여기에 근이 하나 생길 수 있게 이런 식의 그래프 모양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근이 되게 되고 알파에서 중근이 되게 되면 이제 이것을 절대값을 씌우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1에서 미분 불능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fx라고 하는 것은, fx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근이 마이너스에서 근이 하나 되게 되는 것이고 알파에서 중근이 되는 이런 모양이 돼야지만이 우리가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에는 모르니까 우리가 k라고 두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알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3과 5 사이가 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fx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f의 0을 보게 되면 f의 0은 k 알파의 제곱이 되겠고요. 이번에 이제 이것을 미분하겠습니다. 미분하게 되면 k 앞에 두고요. 앞에 거 미분 될 거 그대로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겠고요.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죠. 2배 x 더하기 1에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f prime 0을 보게 되면 이것은 k에다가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제 f0분의 f prime 0인 거니까 f0분의 f prime 0을 보게 되면 k의 알파의 제곱분의 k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은 우리가 k 약분되게 되고 나눠주게 되면 1 마이너스 알파분의 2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에 우리가 최대최소를 구하면 되는 것인데요. 알파가 나와 있죠? 자, 알파분의 1은 현재 우리가 5분의 1부터 3분의 1 사이가 되겠고요. 알파분의 2는 5분의 2에서 3분의 2 사이가 되기 때문에 이것의 최소값은 이제 1에서 3분의 1 빼는 것이죠. 3분의 1이 최소값이 될 수 있겠고요. 최대값은 이제 우리가 1에서 우리가 5분의 1을 빼는 거니까 5분의 3이 최대값이 될 수 있겠습니다. 최대 최소 나올 수 있죠. m 곱하기 n은 두 개 곱하게 되면 5분의 1만 남죠. 정답은 우리가 5번 되겠습니다.